안녕하세요, 요르입니다. 다들 포터 브랜드 아시죠? 워낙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브랜드 설명을 해드리자면, 포터는 일본에서 전개하고 나일론 소재의 액세서리가 많은 브랜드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가방이 있는데 백팩, 헬멧백, 숄더백 등 아주 많습니다. 저는 그 중에 여름이라 이번에 미니 숄더백 하나를 구매했는데 항상 포터 가방은 구매할 때 사이즈감이 안 와서 뭘 사야 될지 고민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헤매지 말라고 예전에 산 가장 인기 좋은 숄더 탱커백과 이번에 구매한 프레임 숄더백 사이즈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착용샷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포터 숄더백 S 사이즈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탱커 슬링백이라고 공홈에 되어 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많이 매는 포터 입문용 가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컬러는 블랙, 세이지, 네이비가 가장 유명하고요. 사이즈는 L, S, 가장 작은 사이즈, 요즘은 엑스라지 사이즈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은 L이나 S는 상품명이나 옵션에 다 있는데 제일 작은 건 사이즈에 안 적혀 있어서 가장 사이즈로 보면 될 것 같고, 이게 크기도 중요한데 구매할 때 가격이 싸다고 사이즈 안 보고 구매하셔서 낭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확인은 꼭 필수입니다. 제가 리뷰하고 있는 S 사이즈는 보통 책 한 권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L 사이즈는 노트북 15인치 정도까지 수납이 된다 들었고, 가장 작은 사이즈는 책은 수납이 안 되는 그냥 간단한 핸드폰이나 액세서리 등 넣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새로 구매한 프레임 숄더백입니다. 탱커백과 마찬가지로 블랙, 세이지, 네이비가 유명하고요. 탱커백 가장 작은 사이즈랑 비슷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가격은 좀 더 저렴하고요. 제가 가진 탱커백 S 사이즈와 비교해보면 일단 크기가 훨씬 작고 수납하는 주머니 개수 자체도 차이가 있네요. 아무래도 프레임 숄더백 자체는 미니한 감성으로 가볍게 매는 맛으로 나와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탱커의 특징인 앞 two 포켓이 있는데 프레임백은 좀 더 귀여운 느낌으로 둥글둥글한 one 포켓으로 되어 있습니다. 직접 한번 매보고 비교해봤는데요. 포터 탱크는 확실히 수납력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출근하는데 필요한 물품을 효율성 있게 넣고 다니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앞 two 포켓도 포인트가 돼서 투박한 느낌 때문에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저처럼 좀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프레임 숄더백은 확실히 더 작은 느낌인데 여행 갈 때나 여름에는 짐이 많지도 않고 가방이 크면 오히려 덥기만 하고 불편해서 가볍게 사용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엔 코디할 때 포인트 줄 게 많이 없는데 가방으로 심심하지 않게 보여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탱커백은 둔탁한 모습 때문에 남자들이 많이 찾으신데 이 제품은 여성분들도 착용하면 좋을 것 같고 가격도 더 저렴해서 높은 가격대가 부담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걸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종 정리를 하면 수납력은 좀 떨어지지만 여름 코디를 완성시킬 포인트로 활용 가능하고 포터 탱커 가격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으로 포터 가방 사이즈가 궁금하고 여름 가방이 필요하시다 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